칠 단 고음이 된다 카더라.
어, 잠깐만. 아이유, 남자 아이유인데 칠 단 고음이면.
할 수 있잖아요, 칠 단 고음.
에이, 충분하지, 그럼.
지독하게, 지독하게, 지독하게.
아, 이제 되는데, 사 단까지 되는데.
예, 우리 팬 여러분이 다 제보해 준 겁니다.
그럼, 팬들이 제보해 준 거예요.
아, 이거는 안 돼.
예.
이거 됩니까?
도전 한번 해보죠 뭐.
지독하게, 지독하게.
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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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뭐, 원래 이 키예요.
마이너였어.
아니.
지독하게 너무 지독하게 너를 사랑했나봐.
자, 하나 더!
지독하게 너무 지독하게 너를 사랑했나봐.
자, 삼 단 가죠, 삼 단.
잠시만요. 지금 이 단 위기인데요.
이 단 위기죠?
<laughs> 저, 홍기군. 이 단 위기인데요.
저기 저는 삼 단 후반에 봅니다.
나 삼 단 갈게요. 시작.
야, 키가 뭐냐? 지독하 이거냐?
예, 오케이.
예.
지독하게 너무 지독하게 너를 사랑했나봐.
오, 무난했어. 사 단 가죠, 그러면 사 단.
근데 나는 다들 다른 멤버들 되게 우아하잖아요. 종훈 되게 듣기 싫나 봐요.
아니, 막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시끄러워요.
아직.
너를 사랑했나봐.
그게 뭐 너무 방송에 다 티가 나요.
아, 너무 시끄러워서. 예.
아, 너무 시끄러워서. 삼 단이 되네.
사 단도 되겠는데요, 이 정도면?
지독하게 너무 지독하게 너를 사랑했나봐.
그만해야겠다. 아우.
아니, 성대, 성대모.
성대모야, 성대모.
요거만 쓰면 안 돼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거만 쓰면, 이거만
저기요!
아, 이거 돼요.
쓰면 안 돼요?
빨리, 빨리.
돼요.
안 돼, 목 아껴야죠. 한참 봐.
오 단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.
오 단까지요?
지금 사 단이 안 되는데, 오 단이.
아, 됐잖아요.
지금!
여기 지금 뭐 안 좋잖아요.
아니, 아, 매니저가 안 돼.
아, 매니저분이.
아, 딱 첫 키만 잡아보고 해볼게요. 첫 키만 잡아.
그러니까 첫 키만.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안 된다고 그랬어요.
우리 들어있습니다. 제가 강요하지 않았어요.
지독하 이거냐? 지독하 지독하게 너무 지독하게 너를 사랑 너를 사랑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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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박수 주세요.
했나봐. 아, 안 되겠다.
야, 내일 엠카 해야지, 엠카. 어, 내일 엠카 해야지, 엠카. 어, 엠카.
아, 우리 자양강장제 이렇게 많이 나온 방송이 없었어요.
그럼, 그럼. 그럼, 그럼.
아니, 그리고 왜 이렇게 니네들은 뭐 하나 하고 챙겨주고 뭐 하나 주고 챙겨주고 해서. 아, 홍구 대단합니다.
예.
박수 한번 주세요.
아, 야,
종훈, 이거 몇 단 됩니까?
저는 안 되죠. 노래를 못, 저는 노래를 못 불러요.
에이, 노래 잘할 것 같은데, 뭐. 응?
한 번만 해봅시다, 한 번만. 예.
그래, 좋은 걸 한번 해봐요.
지독하 어디 키 뭐부터?
찡찡.
지독하게 너무 지독하게 지독하게 너무 지독하게 또 지독하게 지독하게.
야, 너 거 오는구나, 정말. 야, 야, 하나 줘요, 하나 줘요. 하나.